오늘은 부산과 울산의 중간 위치에 자리 잡은 대단지 아파트 소식인데요. 양산시 평산동에 자리 잡게 되는 양산 최초의 자이아파트 소식입니다. 이번 현장은 공세권 입지가 강점인데요. 파크펠리체란 뜻도 공원이 가까이 있는 궁전 같은 집을 만들겠다는 뜻입니다. 상세 지번은 평산동 사십칠 다시 일 번지인데요. 비투 최고 이십구 에프 육 개동으로 구성하였으며 총 팔백사십이 세대를 공급합니다. 주차 대수는 총 천백칠십삼 대로 가구당 백삼십구 대로 여유로운 편인데요. 이십팔 년 칠월에 입주 예정으로 한창 시공이 진행 중입니다. 인근에는 초대형 공원이 들어서 여유로운 여가 시간 활용과 워라밸을 지킬 수 있는데요. 주변에는 모든 인프라가 갖추어져 있으며 이트레이더스도 있습니다. 양산시청 웅상 출장소가 있으며 문화체육센터도 가까운데요. 단지 바로 앞에는 평산초등학교가 있기에 안심 도보 통학도 가능합니다. 웅상도서관에서 학습 친화적인 환경에서 교육도 가능한데요. 주변 산단들의 직주 근접성이 좋으며 주진 흥등지구와 소주지구 도시 개발도 진행 중입니다. 다시 추진되는 부울경 메가시티의 중추적 역할이 기대되는데요. 미래 가치를 본다면 투자처로도 아깝지 않습니다. 이번 현장은 브랜드 가치만으로도 지역 내에서 최상급 지위를 가지는데요. 바로 옆에 드넓은 공원이 있기에 그 가치를 더욱 높이게 됩니다. 센트럴파크에는 농구장, 족구장, 물놀이 시설이 있으며 그 바로 옆에는 체육센터도 들어서는데요. 주출입구와 바로 연결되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단지 내에는 커다란 커뮤니티 광장과 주민 운동시설도 계획되었는데요. 테마를 가진 소공원들이 만들어지는 특화 조경으로 자연 친화적인 단지로 조성됩니다. 준비된 타입은 팔십사 에이비씨와 백이십 제곱미터인데요. 펜트 타입도 있지만 삼 세대로 오늘 설명에서는 제외하겠습니다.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사억대라는 합리적인 공급 금액을 제시하는데요. 브랜드와 입지 가치를 따져볼 때 매우 합리적이라 판단됩니다. 팔십사 에이와 비는 포베이의 판상형으로 설계되었으며 팔십사 씨는 이방향 조망권의 타워형인데요. 판상형은 넉넉한 일조량과 공기순환 효과가 장점이며 타워형은 이방향 조망권이 확보되며 중앙 부위가 넓다는 장점을 가집니다. 백이십 타입은 오베이 판상형으로 초대형 팬트리 두 곳과 초대형 드레스룸 두 곳, 침실 네 개, 화장실 두 개의 구성인데요. 주방의 크기가 매우 넓어 품격과 품위를 지키는 설계입니다. 밝고 화사한 분위기에 넉넉한 내부 공간으로 여유로운 생활이 기대되는데요. 이는 직접 눈으로 판단하시는 게 정확하다고 생각합니다. 브랜드만의 우월한 커뮤니티는 정평이 난 상태인데요. 골프 연습장과 피트니스 지엑스는 기본이고 피로를 풀 수 있는 사우나도 운영됩니다. 자녀들을 위한 작은 도서관과 독서실, 개인 독서실이 지원되며 북카페와 다목적실도 있는데요. 수영장 빼고는 모두 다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뛰어난 스마트홈 아이오티 네트워크와 초고속 인터넷 통신도 기본적으로 설계되었는데요. 원패스 출입과 차량번호 인식, 주차 관제, 첨단 보안 씨씨티비 등도 운영됩니다.